경기도 성남에 위치한 A의료기기 회사에서 제작된 엑스선 골밀도 진단기가 예열 과정과 골밀도 검사 시 상당량의 방사선에 피폭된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과거 문제가 제기된 의료기기 회사에서 근무했던 B씨가 이를 뒷받침하는 증언을 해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B씨에 의하면 일반적인 골밀도 진단기기는 환자가 누워있을 때 스캔 작동을 눌러야 엑스레이가 나오는데 A회사 장비는 사용자가 스캔을 건드리지 않고도 프로그램의 환자 리스트 창만 띄워도 설정된 온도까지 자동으로 엑스레이가 나오도록 설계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A장비 사용자가 이 사실을 평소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피폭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B씨는 골밀도 진단 장비에 쓰여지는 디텍터가 일반적으로 고가인 직접 방식의 반도체 부품이 쓰여지는 반면 A회사 장비는 상대적으로 저가인 간접 방식 부품을 쓰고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B씨는 최근 A회사 장비의 피폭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 것으로 보아 여전히 간접 방식의 부품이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소프트웨어는 패치가 가능해 예열 과정에서 손쉽게 방사선이 나오지 않도록 조작 가능하나 타사 장비에 비해 높은 방사선 발생량은 쉽게 해결할 수 없을 것으로 추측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회사 관계자는 현재 이 문제로 회사가 큰 타격을 입고 있으며 사실이 아닌 부분을 밝히기 위한 법적 절차를 거치고 있다며 위 내용에 대한 반론 부분도 변호사를 통해 차후에 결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